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미꾸라지. 왜 이렇게 빨리 맞췄죠? 있잖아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저희가 원숭이족이라고, 저희가 원숭이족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는 펭귄족이에요. 제가 무슨 소리 하시는지 모르시겠죠? 주위를 둘러보세요. 그러면은 저희는 원숭이가 아닌 펭귄을 모두 닮아 있을 거예요. 만약 제 말에 공감을 하시고 진짜 모두 펭귄을 닮았네? 여기 있는 사람 모두 펭귄을 닮았어요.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저를 꼭 뽑아주세요. 제가 저번에 영상 때 저를 뽑아달라는 말을 잘 못했는데 그래서 저를 꼭 뽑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 5초 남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사랑합니다. 네. <laughs>